자, 와이파이는 왼쪽에 있습니다. 링크 들어가시면 바로 와이파이 사용 가능하고요. 자, 오늘 가지고 있는 책 중에서 마지막 배설계입니다. 배설계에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총괄적으로 마무리를 하고 총 테스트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총 테스트 치고, 앞타임에 수업이 없는 경우는 이제 수업을 앞쪽에 좀 하고 뒤에 테스트를 치고 좀 번갈아 하면서 유도리 있게 좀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5단원에서 나오고 있는 건 이제 여러 가지 동물과 에너지에서 기관계 4가지를 우리가 배워보고 있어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뭡니까?
수면,
소화계. 그렇죠? 소화시키는 거. 소화 뜻이 뭐라고 했어요? 소화. 소화.
소화,
소화. 효율적으로 음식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어떻게? 음식물을 어떻게? 잘게 분해하는 과정. 이걸 우리가 소화라고 했고요. 소화는 크게 기계적인 소화랑 화학적인 소화로 나누고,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된다. 화학적인 소화에 대해서 우리가 외워봤어요. 어떤 효소가 필요한지, 어디에서 소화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탄단지를 중심으로 우리가 소화 과정을 배웠고요. 두 번째 나오는 게 뭐다? 순환계였습니다. 순환계는 말 그대로 순환을 하는 거죠. 순환의 목적이 뭘까요? 혈액. 물질들을 운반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필요한 물질도 있고 버려야 되는 물질들도 있죠. 이 물질들을 물은 물질을 잘 녹이는 성질, 용해성이 크기 때문에 혈액은 대부분이 물이 있다고 했어요. 물. 그래서 물질들을 잘 녹여서 운반을 담당해 줍니다. 자, 그 다음 나온 게 뭐냐면 저번 시간에 했던 호흡계입니다. 실질적인 이제 기체 교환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지에 대해서 다뤄봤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마지막 오늘 배울 거 배설계입니다. 각각의 특징들이 있는데 소화계는 음식물을 잘 흡수하기 위해서 분해한다고 담당이 있다면, 순환계는 물질들을 운반하는 주 역할이 있었고요. 호흡계는 무슨 역할이 있을까요? 호흡계 역할. 호흡.
심시,
필요한 숨쉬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를 먹고 이산화탄소를 노폐물을 내보내는 역할을 할 수 있었죠.
근데 주 역할은 뭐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게 주 역할이었어. 세포 호흡은 결국 뭘 만들기 위해서 한다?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호흡을 했어. 자, 그 다음에 배설계는 뭘까요? 대표적인 게 배출이라는 용어가 있고요. 배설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보통 배출은 뭐고 배설은 뭘까? 배출, 똥, 배설, 오줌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좀 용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과학에서 말하는 배설물, 배설은요, 화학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진 생성된 물질이 나가는 과정을 배설이라고 하고요. 화학 반응이랑 상관없이 남은 찌꺼기가 나가는 과정을 배출이라고 합니다. 음식물이 분해되는 과정도 화학 반응이 있었죠. 몸속에 있는 많은 화학 반응 결과로서 분해되고 합성되고 이 결과로서 만들어지는 노폐물이 있었어. 대표적인 노폐물은 이산화탄소랑 수증기 물이었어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단백질도 먹어주니까 질소가 포함되어 있는 영양소도 먹어주니까 만들어지는 노폐물이 누구였다? 암모니아였어요. 암모니아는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간에 가서 이산화탄소랑 합성하면서 요소로 전환됩니다. 전환된 요소가 오줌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죠. 이런 독성 물질이 되기도 하고 이런 노폐물들을 혈액에, 몸에 오랫동안 쌓아두면 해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설물들을 어떻게? 몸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배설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땀도 배설 아니에요? 땀도? 맞잖아요. 하지만 배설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땀의 주 역할은요, 물이 바깥으로 증발해서 날아가면서 체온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주 역할이 아니기 때문에 배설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배울 거는 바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배설계에 대해서 볼 겁니다. 이 배설이라고 하니까 가장 대표적인 친구가 바로 오줌이죠. 오줌이 어떻게 생성돼서 나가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우리 몸은요, 중간에 신장이라는 친구가 있었죠. 그러면 신장에서 나가는 그림으로는 이렇게 혈관이 위로 올라갔잖아. 위로 올라가서 나가야 되는데 나는 그냥 밑으로 그릴게요. 신장에서 나가는 혈관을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동맥이라고 했죠. 큰 동맥, 대동맥입니다.
대동맥을 통해서 온몸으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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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 다시 심장으로 들어오겠죠. 됐습니까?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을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정맥이죠. 무슨 정맥? 대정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어느 부위인지 몰라도 어딘가에는 뭐가 있어요? 콩팥이 있어요. 신장을 거쳐서 지나가겠지. 오케이. 그러면 오줌을 만드는 곳인 이 장소, 신장에서 혈액이 들어가는 건 어떤 혈관일까요? 대동맥과 연결되어 있겠죠. 콩팥, 동맥, 콩팥, 신장, 동맥. 그리고 오줌이 다 만들어지고 난 후에 나가는 혈관은 뭐다? 콩팥, 정맥이겠지. 결국은 좀 더 가면 대정맥이 있겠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혈관과 나가는 혈관이 동맥이다, 정맥이다. 이건 헷갈릴 필요가 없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이제부터 한번 오줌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 몸에 있는 이 신장은요, 그 신장의 기능이 떨어져서 못 쓰게 되면 신장을 이식받아야 돼. 근데 신장을 이식을 받아야지 살 수가 있는데, 신장을 누구의 신장을 보통 받을까요? 보통 가족의 신장을 받잖아요. 친척이나 가족 중에서 뭔가 이게 신장이 안 좋아가지고 이식 받아야 되는 경우. 그러면 신장을 이식 받았어. 한 번 받고 난 후에 평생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주기적으로 몇 년 후에 또 다시 또 다른 신장을 이식을 받아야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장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너무 과도하게 무리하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신장에 무리되는 것들을 조금 줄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신장은요, 콩나물 대가리처럼 생겼죠. 이 대가리처럼 생긴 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두 개인데, 앞쪽에 배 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등 쪽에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등 쪽에 두 개가 있는데 얘들이 신장이 이렇게 생겼다고 해볼게요. 그럼 신장 위에 이렇게 모자처럼 딱 붙어있는 친구가 보일 겁니다. 이걸 우리는 부신이라고 합니다. 부신. 호르몬을 만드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 신장입니다. 이 신장도 겉에 있는 겉질이 있겠고요. 맞죠? 껍질 있는 것처럼 안에 있는 속질이 있겠죠. 겉질과 속질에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오줌을 만드는 친구들, 얘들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럼 오줌이 만들어지면 결국 모여가지고 방광을 통해서 요도로 나가겠죠.
이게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니고 몇 세트야? 존나 많은 거야. 존나 많습니다. 많습니다. 그럼 얘들에 대해서 명칭을 한번 배워볼게요. 동맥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혈관이 얇아지면서 공처럼 이렇게 뭉쳐져 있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실사, 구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얘를 우리는 사구체라고 부르죠. 사구체. 뭉쳐져 있고 얘가 다시 어떻게? 이렇게 나갑니다. 나는 지금 혈관만 그렸습니다. 됐습니까? 콩팥, 동맥, 콩팥, 정맥이겠죠. 그 상태로 이 사구체 주변을 둘러싸서 이렇게 주머니처럼 형성되어 있는 친구가 보이네요. 아이고, 그림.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보먼 주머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라서 가면 결국 오줌이 만들어지는 곳이겠죠. 여기 얘는 우리가 세뇨관이라고 할 거예요. 관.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봅시다. 오줌을 만드는데 최소한으로 필요한 기본 단위. 이게 사구체랑 보먼주머니랑 세뇨관이에요. 얘들이 있어야지 오줌을 만들 수 있어요. 이때 사구체와 보먼주머니를 통틀어서 우리는 말피기소체라고 합니다. 이 말피기 소체에다가 세뇨관까지 플러스 하면요, 얘가 우리의 오줌 만드는 기본 단위 네프론이라고 하죠. 됐습니까? 근데 요즘에는 말피기 소체라는 용어를 잘 쓰진 않고요. 그냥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면 된다? 이거 세 개 다 더해서 한 세트다. 사구체 플러스 보먼주머니 플러스 세뇨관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네프론이라고 합니다. 이 네프론을요, 여기에도 그려놨습니다. 단순하게. 네프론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겁나 많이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림에서는 이제 겉질에는 뭐가 있다? 사구체가 있다. 그리고 보먼주머니도 있다. 속질에는 뭐가 있다? 세뇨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이 보먼주머니가 겉질과 속질에 걸쳐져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을 건데요. 지금부터 볼게요. 혈관이 얇아졌는데 더군다나 얇은데 얘가 실처럼 이렇게 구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 더 뭔가 압축된 느낌인데 압력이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 호수를 보면요, 물을 틀면요, 어머, 식물들한테 물 뿌려야지 해서 호수를 틀면 호수 끝에 물이 발사됩니다. 그런데 내 손톱으로 반만 이렇게 가려도 어떻게 될까요? 여기 단면을, 길을 좁히면요, 물줄기가 나가는 압력이 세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길만 좁아져도 어떻게 된다? 똑같은 물이 흐르는데 어떻게 길을 좁혀주니까 어떻게 압력이 더 커져서 더 세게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한번 볼게요. 압력이 높아져 있죠. 압력 차이에 의해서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물질들이 발사됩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여과라고 부르죠. 여과. 첫 번째, 여과. 당연히 얇은 모세혈관을 통과하기 위해서는요, 작은 입자들만 통과할 수 있겠죠. 이 여과는 무슨 차이로? 압력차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과가 됐던 물질들을 한번 적어볼게요. 혈액이 여과가 됐으니까요. 누가 여과가 될까요? 포도당, 아미노산, 단백질의 기본 단위, 탄수화물의 기본 단위가 보이죠? 얘들도 입자가 작습니다. 그리고 물, 무기염류, 뭐 이런 것들 등등 되겠죠. 그리고 노폐물인 요소. 우리가 먹는 대표적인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있었어요. 탄단지를 보면요, 얘들은 공통적으로 CHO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이야. 그래서 얘들을 처먹고 나면 만들어지는 노폐물이 뭐다? 이산화탄소랑 물이었어요. 근데 단백질 같은 경우는 질소까지 포함되어 있는 친구니까 단백질, 고기를, 살코기를 먹고 나면 만들어지는 노폐물이 뭐가 있었다? 암모니아가 있었다고 했고요. 얘는 독성물질이니까 간에 가서 이산화탄소랑 합성해가지고 요소로 변신됩니다. 그래서 이 요소가 오줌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 요소가 그 요소야. 자, 여기에서 여과된 물질들을 쫙 보니까요, 입자가 작은 친구들이 여과가 되네요. 자, 그런데 두 번째 단계입니다. 내가 밥 먹었잖아. 영양소를 몸 밖으로 보내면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이 결국 가다 보면 뭐가 나와? 오줌이야. 오줌. 몸 밖으로 나가는 거겠지, 결국. 그럼 얘들 바깥으로 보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누구랑 누구? 포도당이랑 아미노산. 얘들은요, 다시 혈액으로 이동합니다. 100% 재흡수.
100% 재흡수예요. 누구요? 포도당이랑 아미노산입니다. 영양소니까요. 오줌에서 당이 나오면 이거 당뇨병이잖아. 문제 있는 거죠? 자, 그리고요, 여기에서 물. 하루에 여과되는 양만 해도 존나 많아요. 여과되는 족족 다 오줌으로 내보내면요, 우리 화장실 달고 살아야 돼. 탈수 걸려요. 내가 마시는 것보다 여과하는 양이 훨씬 많아. 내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내가 여과됐던 양 중에서 약 99%는 다시 재흡수된다. 누가요? 물. 물은 다시 재흡수됩니다. 다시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됐습니까? 그렇게 들어가다 보면 요소도 한두 개 뭐 같이 갈 수도 있겠지. 자, 그런데 이때 무기염류, 나트륨, 소금 이런 것들은요, 물과 함께 이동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이때 물이 흡수될 때 일부는 다시 흡수되겠죠. 내 몸이 너무너무 싱거우면 나트륨이 많이 흡수될 거고요. 내 몸이 너무너무 짜다. 그럼 조금만 흡수하겠죠. 그 양을 조절하겠죠. 됐습니까? 2단계. 뭐가 일어난다? 재흡수가 일어난다. 마지막 3단계입니다. 3단계. 여기에서 좋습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노폐물, 요소를요, 한 번 더 재분비시켜 줄 거예요. 대표적인 친구 누구다? 요소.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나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여과가 돼서 이렇게 세뇨관을 따라서 오줌관, 콩팥 깔때기 뭐 이렇게 해서 결국은 방간 오줌으로 나갈 건데요. 물이 쫙 나왔는데 여기에서 대부분 다시 흡수되잖아. 그러면 요소의 농도는 진해지겠지. 맞지? 처음에 싱거운 오줌이 만들어졌는데 물 다시 다 재흡수하니까 요소의 농도가 진해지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소가 어떻게 되고 있다? 농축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요소의 농도가 진해졌는데 재분비까지 했으니까 농도가 확실히 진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표로 보면요, 정확한 수치값이 아니고 퍼센트예요. 퍼센트. 몇 퍼센트, 몇 퍼센트. 해서 그 퍼센트로 한번 보시면 요소의 농도가 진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0.03, 0.03인데 끝에 뭐다? 오줌에서 나오는 양은 얼마다? 2다. 2g이 아니고 2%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거의 몇 배예요? 100배라고 하기엔 좀 힘들긴 한데 숫자가 똑같으면 100배잖아. 그래서 요소의 농도가 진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단계는 여과입니다. 압력 차이에 의해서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입자가 작은 물질들만 여과가 되고요. 2단계는 다시 재흡수하는 친구들이 보이죠? 3단계는 재분비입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여과가 되지 않는 물질은 입자가 큰 친구들이야. 단백질, 적혈구 이런 것들 입자가 큰 친구들은 당연히 여과가 안 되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를 통해서 오줌이 만들어지고 그 오줌이 이동을 해서 모여가지고 결국은 방광으로 가서 몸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럼 끝에 한번 보세요. 세뇨관 끝에 보시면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콩팥 깔때기. 오줌이 모이는 장소죠. 콩팥 깔때기, 콩팥 깔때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 있는 거 44페이지를 한번 펼쳐서요. 한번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뇨관까지 가서 그 다음에 콩팥 깔때기로 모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을 봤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콩팥 깔때기 요 안에 비어있어 보이는 부분 있죠? 여기 중간으로 콩팥 깔때기야. 콩팥 깔때기로 모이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줌 해가지고 콩팥 깔때기로 모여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 오줌이 이동하는 오줌관을 통해서 이동해가지고 어디로 간다? 방광으로 갈 거예요. 방광. 방광으로 가서 오줌이 담겨져 있다가 요도 나가는 길로 발사! 바깥으로 나갈 겁니다. 됐습니까? 거기 입체적인 그림도 있고 단면적인 그림도 있기 때문에 이 기본 단위에 대한 그림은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아요. 계속 그림을 여러 가지를 계속 보셔야 돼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줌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봤고요. 이 과정에서 조금 더 좀 좋은 그림이 하나 있는데 사구체가 있고요. 보먼주머니가 있고 세뇨관이 있다라는 이 그림이 있다면 잘 보세요. 여러 가지 물질이 있는데 물질의 이동 경로를 그림으로 줍니다. 이렇게 가고 있다. 아, 얘는 뭐다? 어떤 물질이다? 재분비까지 있네. 무슨 물질이다? 요소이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일부는 이렇게 재흡수가 되는 모습, 그리고 오줌으로도 나가는 것들이 있다 하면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요? 얘는 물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애초에 뭐가 되지 않는다? 여과도 되지 않는다. 요렇게 간다면 어떤 물질이다? 단백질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서 여과는 됐는데 어떻게? 100% 재흡수되고 있다. 오줌으로 나가는 양이 없는 그림이라면 얘는 뭐다? 포도당이랑 아미노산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자, 뒷면을 조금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그림을 51페이지에 있는 실리칸탄 1번 그림입니다. 자, 가 그림을 보면요. 얘는 어떤 물질일까요? 그림만 보세요. 모식도. 지금 뭐예요? 오줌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100% 재흡수니까 누굴 나타낸다? 포도당과 아미노산이다. 나 그림 볼게요. 나 그림. 누군지만 보시면 돼요. 지금. 나 그림은 오줌으로 나가는 것도 있고 재흡수되는 것도 있죠. 누구다? 물, 무기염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맨 끝에 있는 다는 여과 자체가 안 되고 있어. 누구를 나타내고 있다? 단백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앞에 있는 개념 속속 안 풀려져 있으면 지금 한번 풀면서 복습 좀 합시다. 배설계 파트 45페이지, 47페이지 시작!